예수님은 살아계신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저희를 사랑하셔요.
멋있는 분이시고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세요.
구원하실 분이요.
원래 되는 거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신 분입니다. 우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 바라보고 계셔요.
참 좋으신 분입니다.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분입니다. 잘 모르겠어요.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셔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셔요.
모르겠어요, 전혀? 예, 모르는 사람이에요?
네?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잘 표현이 안 되죠?
네.
오케이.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세요.
잠깐만요. 하나님 아니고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을 저를 사랑하세요.
예수님.
아, 예수님. 하나님, 아니, 예수님은 저를 사랑하세요.
아이, 친구야, 여기서 이러지 말고, 자, 선생님이 공과 시간에 얘기했던 거 그대로 얘기하면 되는 거야. 자, 또박또박 얘기해봐.
선생님이요.
그렇지, 내가 얘기한 거 내가.
예수님과 연결되면.
그렇지, 연결되면. 그렇지, 얘기해.
죽는데요.
아야, 내가 언제 그래? 잠깐만요. 제가 안 그랬고요. 예수님이랑 연결이 되면 우리는 살고, 예수님이랑 연결이 안 되면 우리 죽는다고 내가 그렇게 알려줬어요. 근데 아유, 다 아는데 제가 장난친 거예요, 장난친 거. 아, 진짜로. 아, 예수님 만세, 진짜.
예! 정말 너 지금이 몇 시야, 몇 시야?
엄마, 나 어제 밤새 노래 연습했잖아.
무슨 연습? 아우, 정말 내가 못 살아, 정말.
5분만 더 잘게, 5분만.
예, 예. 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연습은 무슨 연습? 연습은, 어? 밤새 게임만 해놓고서는, 어? 야, 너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 어? 취직도 안 하고, 어?
아, 엄마. 아, 진짜.
나 힘든 거 다 알잖아.
네가 뭐가 힘들어, 네가? 어?
엄마, 진짜 지금 시스템이 안 받쳐서 그렇지. 한 번만 대박 터져봐. 한 번만. 그러면 진짜 내 인생에 조명이 확 들어온다니까? 아, 모르겠어. 아, 배고파. 엄마, 나 그러지 말고 밥 줘라.
네가 지금 몇 살인데 밥 타령이야? 네가 차려 먹어.
아유, 내가 정말 못 살아. 아주 그냥, 어?
엄마, 나 진짜 배고파. 엄마, 나 짜장면 시켜주던가. 아! 엄마, 짜장면! 아휴, 2,000원밖에 없냐. 에휴. 소림사는 저번에 했고, 만리장성. 오케이. 예, 여보세요? 예, 아, 저 101동 504호인데요. 네, <laughs> 저 짜장면 곱빼기 하나 갖다 주세요. 예. 아, 그리고 저 단무지 좀 많이.
아, 이 사람들 어디 간 거야? 아, 참.
그 집 맞벌이 부라서 아무도 없을 텐데.
예? 진짜요?
에이.
아, 이 사람들 어떻게 시키지 근데?
아, 그 짜장면 다 불었겠네.
예.
아깝다. 아니, 그러지 말고 내가 살게. 한 그릇에 얼마야, 짜장면?
진짜요?
얼마야?
3,500원, 3,500원.
아, 그래? 그래, 여기 2,000원 이거 받아.
예? 아니, 아저씨. 제가 소림사 있다가 만리장성으로 왔는데 아저씨 전에도 이러는 것 같은데? 아저씨!
아휴, 남자가 소림사에 한번 들어갔으면 끝까지 있어야지. 아휴, 옮기긴 왜 옮겨. 참, 저고리 하나 때문에 사람이 안 떨어지는 게 말이 돼? 참, 영화도 좀 그럴듯하게 만들던가.
생명의 예수님, 우린 그 맘에 있죠. 우리도 예수님.
여보세요? 네, 아, 네, 맞는데요, 저. 네. 적포도 레코드사요? 진짜요?
조명빨 씨, 고등학교 때까지 씨름했었네.
네. 아, 제가 힘이 좀 세서. 아, 그리고 어머니가 시켜서 한 거예요. 뭐, 어릴 땐 꿈도 없었고. <laughs>
그럼 지금 꿈이 뭐예요?
네. 제가 CCM 가수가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럼 그쪽으로 가야지 왜 우리 가요 쪽으로 왔어요?
아, 사장님, 하나도 모르신다. 일단 스타가 되어서 더 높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면 효과가 좋잖아요.
네, 알았어요. 일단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예수님 언제나 날 지켜주시니 최강의 나의 하나님, 어깨를 활짝 펴 두 손을 높여봐 하늘 향해 뛰어봐 챔피언. 예수님 언제나 날 지켜주시니 최강의 나의 하나님.
조명빨 씨 노래 짱입니다. 앉으시죠.
예.
자, 이거 제 명함인데 하나 받으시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명발 씨 노래 너무 느낌 좋아.
아, 예, 그럼요. 예.
아, 너무 느낌 좋은데 좀 너무 좀 앞서가는 느낌이야.
예.
아, 그 한국보다는 저쪽에 미국 그쪽에서 좀 하면 좀 될 것 같은데 외모도 좀 그쪽 먹힐 것 같고.
아, 그쵸, 그쵸. 예, 예. 아, 예, 예, 예. 아, 그럼, 예, 그렇죠, 그렇죠.
어때요? 우리 계약 한번 할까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하죠, 예.
그 뭐 대충 읽어보고 뭐 사인하시면 됩니다. 뭐 도장이 없으면 지장으로 하면 되고.
어, 아, 근데 이거, 여기 이거, 이게,
<laughs> 요즘에 우리 가요계 진출이 너무 어려워. 뭐 일단 막 제작만 하면 그 다음은 전부 우리가 다 대주니까. 막 뭐 미국의 마이클 잭슨 형 알아요? 아, 그 형하고 내하고 막 what up what up 하는 그런 사이 아이가. 그냥 막 미국 시장 진출 비용이라고 보면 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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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도 대충 제가 어느 정도 드는지 알아야. <laughs> 예, 예. 제가 지금 요거밖에 없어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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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아. 요거만 일단 뭐 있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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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만 줘.
예, 알겠습니다. 예, 저 여기. 예.
아.
아, 제가 오늘 올 때 버스 타느라, 예, 이거밖에 없네요.
저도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서요. 아직 학계에 보고된 연구 자료도 없고 지금으로선 그냥 추측하는 건데요. 네. 그러니까 친구는 한마디로 말하면 조금만 칭찬하고 도와주기만 하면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긍정적이고 밝고, 그러니까 아마 하나님께서 만드신 저 모습 그대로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최고의 작품이에요. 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게 지금까지 하도 많은 사람들한테 혼나고 꾸중에 핀잔에 뭐 하여간 이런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서 현재는 자신감을 완전히 상실한 상태입니다. 결국 정신적인 장애까지 갖게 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도대체 누가 우리 친구를 혼내고 꾸중내고 그랬대요? 도대체 누구야? 정말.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는 가장 가깝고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어른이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네? 어머니 잠깐 이쪽으로. 그러니까 친구는 왼손과 오른손의 검지손가락을 연결하는 것조차 잘 못해요. 그게 정말 못해서가 아니라 자신감을 잃어버려서 그런 거죠. 그럴 때마다 자꾸 좌절하는 거예요. 잠깐 보시죠. 어머니께서 가셔서 살짝 도와줘 보세요. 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자신을 표현한 말씀은?
떡비문복 북이포.
뭐라고?
예수님은 생명의 떡, 세상의 빛, 양의 문, 목자, 부활이요 생명, 길이요 진리요 생명, 포도나무시죠.
보셨죠? 친구는 연결되면
어머니, 하하하하.
우리 아들 너무 좋아. 떨어지면
엄마.
완전 바보.
<laughs>